안녕하세요. 저는 최수아입니다. 다이어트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저는 허리디스크 시술로 인해서 이제 병원에서 운동이랑 이제 복부살을 좀 빼라고 해서 그걸로 인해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복부 쪽에 조금 고민이 많아서 주사도 맞아보고 굶는 다이어트, 그리고 거의 안 먹었어요, 대부분. 그러니까 몸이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제 굶는 건 못 하겠더라고요. 굶어서 빼도 한정적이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꾸 먹게 되는 폭식 증세가 있어가지고 체중이 증가하니까 몸이 무거워지고 몸이 무거워짐으로써 자꾸 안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되게 피곤하더라고요. 옷 입으면 배만 나왔다, 뱃살이 그게 뭐냐 막 이런 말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시작에 앞서서 이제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는 방법도 잘 사실은 모르고 운동으로 빼라고 하는데 그것도 제대로 티칭이 안 돼가지고 헬스도 포기하게 돼서 운동을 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방법을 모르겠어서 그런 게 좀 고민이에요. 위다이트가 이제 운동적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허리 때문에 운동을 좀 잘 못하니까 힘들게 운동하지 않으면서도 빠른 감소와 이제 체형 교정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마음이랑 각오는 빨리 빼고 싶고 얼른 빼서 좀 몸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요. 최대한 8kg 정도는 빼고 싶어요. 여름에 이제 좀 수영복을 제대로 입고 싶고 마지막으로는 좀 바디 프로필 같은 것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